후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노래하는 폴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너무 어느 분이 되게 오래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, 아까. 네, 안녕하세요, 폴킴입니다. 안녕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, 폴킴입니다. 어, 앞서 저도 일찍 와서 여, 아, 옆에서 그 멜로망스의 공연을 정말 열심히 응원을 하면서 지켜봤는데 다들 즐거우셨어요? 네! 아니, 저의 이름을 꽤 많이 언급을 하더라고요, 그 친구들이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어, 참 이 자리도 저희에게 되게 추억이 많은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, 장소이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밤인데 다들 어디 놀러 안 가고 여기서 뭐 하세요, 지금? 저도 어, 멜로망스에 못지않게 열심히 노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물 한 모금 마실게요. 어, 물을 한 모금 마셨는데 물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. 어, 첫 곡으로 들려드린 노래 Wanna Love You 이어서 커피 한잔 할래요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어, 날씨가 그래도 약간 되게 조심스럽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이 말을 했더니 다들 화를 내시더라고요. 그래도 조금 덜 덥죠? 네! 다행입니다. <laughs> 전 갑자기 덥거든요. <laughs> 아, 그래도 여러분들 조금 덜 더울 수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. 어, 이어서 또 노래 들려드릴 건데, 저는 이제 이렇게 어둡게 밤이 됐기 때문에 밤에 조금 어울리는 곡들을 이어서 들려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이어서 들려드릴 노래는 제가 리메이크 곡으로 참여했던 어제처럼이라는 노래인데, 어, 이 시간대에 굉장히 어울리는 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전해드려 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? 네! 좋습니다. 저기 뒤에도 잘 보이세요? 다 잘 보이시죠? 저기 저, 잠시만요. 이거 이거 뭐 호루라기 소리예요? 사람 소리예요? 와, 머라이어 캐리가 여기 있었네. 정말 실용음악 지원하시길 추천드려보고요. <laughs> 저도 이어서 어제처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